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우리 다항식의 나눗셈 중에서 직접 나눗셈에 관한 문제를 두 개만 더 풀어보고 일단 마무리 짓게요. 자, A102 I번이야. I번. 자, 식 A3승 마이너스 3A B제곱 빼기 2B3승하고 2B3승을요 A 더하기 B로 나눴어. 그렇죠? 약간 문제가 발생을 했다. 무슨 문제냐면 지금 문자가 위의 문제처럼 X 하나가 아니라 A, B 두 개잖아. 그렇죠? 이럴 땐 어떻게 할까 이거죠. 그렇죠? 두 개일 때. 뭐 변수의 문자가 지정된 것도 아니고 상수의 문자가 지정된 것도 아니잖아. 자, 이럴 때는요, 우리가 인간이 변수 두 개를 막 동시에 생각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하나는 변수 취급해주고, 기억해도 이건 나눗셈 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문제 풀 때도 기본적인 문제풀이의 상식이 될 수 있는 거야. 자, A, B, A, B 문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요, 하나를 변수 취급하고 하나는 상수 취급, 이렇게 처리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거기 있던 지금 A3승 빼기 3A B제곱 빼기 2B 3승이 있는데 V샘은요, A를 변수 취급할게. 그러면 나눠지는 놈이 누구야? 3차항, A 3차항이죠? A 2차항은 있어 없어? 없잖아? A 2차항 없으니까 이렇게 비워두세요. 알겠어요? 비워두고요. A 1차항은요, 마이너스 3A B제곱인데 3B제곱 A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A 3창, A 2창 없고 A 1창. 요게 계수가 되는 거지, 그치? 왜? V샘은 지금 A를 변수의 문자로 취급하려고 하니까 마이너스 2B 3승은 뭐가 되는 거죠? A가 변수인 식이 되면은요, 얘는 상수항이 되는 거죠. 그쵸? 알고 있죠? 이렇게 A 3창, 2창 비워두고 1창 상수항 정리한 다음에 이걸 뭘로 나눠줘? 샤샤샤. 얘를요, A 플러스 B요, A 1창 상수항 이걸로 나누자. 그죠? 됐죠? 이제 출발하자. 봐요. A가 있으니까 요거 없애면 되는 거죠. 이 뭐가 필요해요? A 제곱이 필요하죠. 그쵸? 곱해주면 A 3승 더하기 얼마입니까? 곱하면요, BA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빼주면 뺐다고 하고, 이거 우리가 목적한 대로 날아가고요. 마이너스 BA 제곱 떨어지고요. 얘는 뚝 떨어지죠? 마이너스 3B 제곱 A가 떨어지겠고 마이너스 2B 3승 이렇게 떨어져요. 그쵸? 여기엔 뭐가 필요하죠? 이제 여기는요, 얘는 마이너스 BA가 필요하죠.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BA 제곱 얘를 맞춰주는 거죠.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B제곱 A요. 따라서 이걸 또 빼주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맨 앞에 걸 날릴 수 있겠고요. 플러스로 바뀌고 어떻게 돼요? 얘는요, 마이너스 2b제곱 A, 그죠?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b제곱 A. 얘는요, 뚝 떨어져 마이너스 2b 3승이요. 여기 뭐가 들어가죠? 이제 요게 있으면 되겠네요. 그쵸? 얘는요, 마이너스 얼마다? 2b제곱 곱해주면요, 마이너스 2b제곱 A 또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b 3승이요. 해서요. 빼주면 오! 다 날라오고 0 나오겠네. 그렇죠? 따라서 이 식을 이걸로 나눴더니 몫이 요놈이고 나머지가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직접 나눗셈은요. 이렇게 피제수식과 제수식이 있으면은요. 몫과 나머지를 무조건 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좀 귀찮긴 하지만 귀찮잖아요. 근데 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멋있게 써볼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A 3승 마이너스 3 AB제곱 마이너스 2B 3승 이 식을요. 이 식을 뭘로 나눴더니 A 플러스 B로 나눴더니 몫이 얼마고 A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2B제곱이고 나머지가 0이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거죠. 그렇죠? 이게 곱셈 덧셈이 아니라 나눗셈이야. 그렇죠? 3차를 1차로 나눴더니 몫이 2차고 나머지가 0이다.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렇지? 그래요? 자, 넘겨서요. 넘겨서 제2번에 있던 1번, 2번 두 개 풀고 일단 직접 나눗셈 마무리 칠게. 직접 나눗셈의 장점은 누누이 얘기하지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몫과 나머지를 무조건 구할 수 있다야. 무조건 구할 수 있는데 근데 좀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귀찮고 지겹다. 이게 단점이죠. 자, 일단 제2번에 1번. 1번은 3x의 제곱 빼기 7xy 더하기 y제곱이니까 얘도 xy 문자가 두 개가 있잖아. 뭐를 변수 취급할까? x를 변수 취급할게. 그러면 어떻게? x2창, x1창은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x1창. 다음에 상수항은요 이렇게. x를 변수 취급했어. 얘를 뭘로 나눠주는 거야? 얘를요 x1창, 상수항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죠. 그렇죠? 됐죠? 나눠볼까? 들어가는 빨리 할게. 약간 x 그러면 어떻게 돼? 에헤. 아하, 마이너스 yx, 그죠? 예. 빼주면은요 삭삭 플러스로 바뀌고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6yx 플러스 y제곱 되겠고 여기 뭐가 필요해요? 마이너스 2가 필요하죠. 샷 마이너스 2, 3은 6x 하고요. 플러스 얼마입니까? 2y요. 해서 빼주면요. 빼주면 어떻게 되는지 날라가겠죠? y제곱하고 얼마입니까? y제곱하고 다음에 뭐 잘못됐나? 다시요. 3x 마이너스 y죠. 잘 썼죠? 자, x 곱해주면 짜짜짜 됐고요. 빼주면요. 날라가고요. 플러스로 바뀌고 마이너스 6xy 플러스 y죠. 그쵸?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x 하고요. 플러스 얼마입니까? 아, 2y죠. 2y죠. 2y면은요. 됐나요? 끝났나요? 빼주면요. 6, 아, 잘못했네요. 그쵸? 아, 다시요. 여기 뭐가 필요해요? 마이너스 2, y 필요하죠. 그쵸? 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y 못 봤네. 마이너스 6xy 이렇게 되겠고요. 6yx요.
다음에 곱해주면 얼마? 플러스 얼마다? 2y제곱 이렇게 돼요. 그쵸? 됐죠? 예. 빼주면은 그래야 이게 없어지겠죠? 다음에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더 이상은 x 1차항 상수항 못 나누죠. 그쵸? 따라서 결과적으로 요 놈을 3x의 제곱 마이너스 7xy 플러스 y제곱을요, 뭘로 나눴더니 3x 마이너스 y로 나누면 몫이 x 마이너스 2y가 있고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얼마다? y제곱 이렇게 1달러 됐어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냐고. 됐죠? 자, 물론 이거를 선생님 저는요 이거를요 y를 변수로 해가지고 나눴는데요. 예, y를 변수로 나눠주게 되면은요 누가 남을까? 나머지는요 x에 관한 게 남겠죠. 그렇죠? 그것도 한번 해봐. 그러니까 이거는 변수를 뭐로 보냐에 따라서요 몫과 나머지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겠다. 그렇지? 됐어. 2번 봐요. 자, 2번은 이제 x에 관한 3차식이 있고요. x에 관한 얼마? 2차식이 있죠? 얘는 예쁘게 내림차순 정리가 되어 있네요. 샤샤샷 정리해 보면은요. 2x의 3승 다음에 얼마다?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가 있고요. 이거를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얼마야? 플러스 2로 나눠주면요. 뭐가 필요해요 여기에? 여기에 2x 필요하죠? 2x의 3승 마이너스 4x의 제곱 다음에 플러스 얼마야? 4x 빼주면 없어지고요. 3x 제곱이요. 다음에는요 마이너스 얼마? 5x 플러스 5요. 여기는 플러스인지 얼마? 3 필요하죠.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이 6 돼서요. 빼주면요 없어지고요. x만 남겠고 플러스로 바뀌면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더 이상 못 나누죠. 따라서 몫이 요놈이고 나머지 얼마다? 이놈이다. 그렇죠? 다시 한번 써볼까? 2x의 3승 빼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를요. 뭐로 나누었더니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저 3차식을 이런 2차식으로 나누었더니 몫이 몇 차고요? 이런 1차의 몫을 갖고요. 나머지는 2차로 나눠서 나머지 1차 이하 나머지가 이거더라. 이렇게 몫과 나머지. 이게 곱셈 덧셈이 아니라 나눗셈이다. 그쵸? 이렇게 쓸 수 있어야겠다. 직접 나눗셈의 장점은요. 장점은 뭐야? 피제수와 제수식을 하면 몫과 나머지를 무조건 구할 수 있는데, 근데 이 과정 자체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짜증나고 좀 지루하더라. 그래서 어떻게? 나중에 뒤에서 배워. 항등식 배운 다음에 어떻게 돼요? 예, 조립제법과 나머지 정리 같은 것들을 더 발달시키게 된다. 그건 뒤에 가서 다루도록 하고, 자, 당시의 직접 나눗셈에 관한 문제풀이는요 여기까지입니다.